내가 얘보단 빠르겠지? 뭐 왜 안 움직여? 아이씨. 좀 어차피 잡힐 거 곱게 잡혀라. 따라와. 여기서 쏘면 네가 어쩔 건데. 올라와봐. 멍청한 놈이. 빨리 눕자. 아, 맞추기도 좀 어렵네. 못 올라오겠지? 아, 뭐야. 어디 갔어? 어? 아니, 씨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이 새끼가 원래 이렇게 잡기 어려웠나? 때려봐. 때려봐, 이 새끼야. 어? 아, 이거 미친 새끼네.
개새끼야!
아무래도 taming장을 만든 다음에 가둬서 taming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알짱거리지 마. 기분 안 좋으니까. 저승으로 꺼져. taming장을 집 근처에 만들어야 되나? 여기다 짓고 공룡을 끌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는 지나갈 수 있어야지.
근데 테리지노 잡으려고 taming장을 지었는데 테리지노가 사라졌어요. 좀 찾아보고 없으면 맘모스를 taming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맘모스가 들어가려나? 내가 만든 것 치곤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? 나이스. 따라와, 이 느려 터진 놈아. 아, 얘 생각보다 덩치가 큰데? taming장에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거기까지 데려갈 필요 없게 빨리 누워라. 진짜 얘 한 마리만 taming하면 웬만한 공룡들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taming장 데려가야겠네. 그 전에 누워주면 안 돼? Come on. 제발 들어와줘라. 들어와. 에? 오히려 좋아. 너무 편한데? 아, 이제 도망가네. 넌 느려서 도망도 못 가. 아, 갑자기 뒤돌아서 공격할까봐 무섭네. 어이씨. 서로 고생하지 말고 얼른 눕자.
나이스. 아씨, 열매가 없네. 일단 이거라도 먹고 있어라. 안장이 생각보다 재료가 별로 안 드네. 벌써 이거 뭐야? 무거우니까 네가 들고 있어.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은근히 고렙 공룡들이 많아서 매머드 taming 되면은 정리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디다가 배치하지? 가마분타야, 너 나와야겠다. 이 구석대기가 딱이네. 이제 자원 꺼내기 편하게 하나하나 정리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크 잘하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하던데. 맞나? 너도 이제 일어날 때 되지 않았냐? 한 두 번만 더 먹으면 되려나? 여기 엎어져 있어야겠다.
2,000 years later.
이제 다 뒤졌다. 넌 덩치 크니까 거산이 딱이야. 원래 이런 북 같은 게 있었나? 왜 처음 보는 것 같지? 와, 개멋있어. 근데 더럽게 느리네.